경북 청송사과 고당도사과 5kg 정품과 특품 16관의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경북 청송사과 고당도사과 5kg 정품과 특품 16관의 부사 홍로 선물용 명절선물 제수용 판매합니다.
자연이 선물한
선물한 깨끗하고 싱싱한 프리미엄 사과. 청송꿀사과 5kg 정품과 특품 16관의 부사 홍로 선물용 명절선물 제수용. 경북 청송군 사과농원입니다. 청송은 일교차로 맛과 당도가 뛰어나고 과즙이 많으며 신선도와 저장성이 높아 최고의 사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전한 포장. 사과 맛있게 먹는 방법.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경북 청송사과 고당도사과 5kg 정품과 특품 16관의 부사 홍로 선물용 명절선물 제수용 판매가격 99,000원 무료 배송. 경북 청송사과 고당도사과 5kg 정품과 특품 16관의 부사 홍로 선물용 명절선물 제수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